안녕하세요. 온라인 철물마켓 굿나잇몰입니다. 오늘은 직접 철판 등의 원재료를 뚫고 들어가 체결되는 직결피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직결피스는 이렇게 나사의 끝부위가 드릴날 형태로 되어 있어 별도의 가공없이 직접 설치재의 구멍을 뚫고 체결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. 미리 구멍을 뚫을 필요가 없어 작업 속도가 큰 폭으로 단축됩니다. 내식성이 강한 에스티에스 사백십 재질로 머리 형태에 따라 체결 방법이 다릅니다. 십자홀로 된 직결 피스는 십자형 드라이버 비트를, 육각 직결 피스는 팔 밀리미터 육각 비트 소켓을 장착하여 사용합니다. 본격적으로 직결 피스 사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육각머리 직결 피스의 경우 연결할 팔 밀리미터 육각 비트 소켓을 드라이버 팁에 끼워 사용합니다. 마찬가지로 십자홀의 직결 피스는 피스를 고정할 십자형 드라이버 비트를 팁에 끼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직결 피스는 재질이나 피스 두께에 따라 체결 범위가 일 밀리미터 이하에서 최대 육 밀리미터까지 가능합니다. 육각머리 직결 피스는 특히 샌드위치 판넬용으로 철 구조물에 많이 사용하며 주로 삼 밀리미터 이내의 구조물에 사용되며 최대 육 밀리미터까지도 가능하나 두꺼워질수록 구멍이 쉽게 뚫리진 않습니다. 직결 피스는 철 나사선을 내면서 체결되는 형태로 잘못 체결하여 제거가 필요할 경우 체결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쉽게 빼낼 수 있습니다. 알루미늄, 금속, 철판 등을 직접 뚫고 체결하는 직결 피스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